안녕하세요. 저는 송도유원지점 두물머리 양평해장국 사장 양아름입니다. 다점포 운영하다가 알아보게 됐는데 마진율이 제일 좋아서 선택하게 됐습니다. 서민 음식이잖아요. 사람들이 제일 많이 먹는. 그래서 해장국집 선택한 것 같아요. 경기 안 타고, 예. 술이랑도 드실 수도 있고 서울에서 애들이 단체로도 와서 먹어요. 예, 핫도그도 있고 하니까 메뉴가 다양해요. 애들은 돈가스 먹고 성인분들은 메뉴가 많다 보니까 골라서 다양하게 드시고 하시니까, 예. 다른 해장국집에 비해서 메뉴가 많아요. 근데 또 다 맛있어요. 맛이 없지 않습니다. 24시 매장을 하다 보니까 힘든 점도 있어요. 힘든데 또 이제 손님들이 와서 맛있다고 하시니까 그리고 또 저희가 김치도 맛있고 해서 재미도 있고 성취감도 있습니다. 네. 맛있다고 손님들이 하실 때, 가시면서 맛있다고 또 오신다고 하실 때가 제일 성취감이 좋고 뿌듯합니다. 네. 마케팅 같은 거라든지 저희가 식자재 잘 모르잖아요. 처음 장사하는 사람들은. 근데 그런 부분들을 소통을 해주시면서 맛을 찾아주시거든요. 근데 솔직히 맛이 있어야 장사가 잘 되잖아요, 식당은. 근데 그런 것들을 다 되게 디테일하게 찾아주시는 것 같아요. 연구도 많이 하시고. 예. 일단 식당은 맛있어야 장사가 잘 되니까. 그런 부분들을 제일 꼼꼼하게 잘 챙겨주는지가 저는 포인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오픈했다고 해서 잠깐 와서 도와주고 교육 잠깐 해주고 해도 솔직히 실제로 일하는 직원들은 그거에 달가워하지 않아요. 얼마나 꾸준하게 관심을 갖고, 예, 여기를 도와주느냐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네, 본사에서 그렇게 많이 도와주세요. 저희가 오픈한 지는 여기 3달밖에 안 됐어요. 근데 예, 첫째 달에 7,800 정도 팔았고, 네, 그리고 그 둘째 달에 9,100 정도 팔았습니다. 네. 이제 이번 달 1억을 노리고 있습니다. <laughs> 글쎄요, 저는 일단 잘 되고 있어서 <laughs> 시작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엄청 큰 돈 들어가는 거 아니고 투자 대비 어쨌든 마진율도 좋고요. 운영만 잘하시면 사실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24시를 하다 보니까 주간 야간을 다 사장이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야간에 일해야 되고 잠 못 자고 좀 요게 좀 힘들기는 한데 그거 말고는 딱히 예, 힘든 게 없네요. 와서 그쵸, 제품을 갖다 주셔서 교육을 시켜주시고 저희가 이제 거기에서 노력을 해서 <laughs> 조금 더 노력을 해서 이제 다른 매장은 공깃밥 주는데 저희는 솥밥을 주고, 예, 그런 부분들.
본사에서 지원을 잘 해주세요. 저희가 들어달라는 요건 같은 것도 다 잘 들어주시고, 원래 본사에서 지원해 주시는 게 없는 데도 많잖아요. 근데 저희는 본사에서 저희가 원하는 걸 다 들어주셔가지고, 네. 그래서 네, 든든하죠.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요즘에 다 경기가 어려워서 뭐 어렵다 어렵다 하셔도 잘 되는 집은 다 잘 되거든요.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도전을 하셨으면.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두물머리 양평해장국.